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시장도 어려운 시장이었습니다. 어쨌든 잘 버티셨고요. 이번 한 주 반도체 그리고 이 뭐랄까요? 이번 주 한 주를 좀 집중해서 본다면 반도체와 이 코로나 델타 변이에 대한 어떤 이슈가 시장을 뒤흔들었던 한 주가 아니었나 생각을 좀 해봅니다. 그리고 이번 달 들어서 굵직굵직한 신규 상장주죠. 그런 종목들도 많이 좀 시장을 주목시키게 하면서 투자자들이 뭐 재밌게 좀 지켜볼 수 있는 요소가 있었음에도 뭐 밀려버리면서 시장 자체가 조금 힘들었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원달러 환율이요, 다시 또 이렇게 치솟고 있습니다. 1200원까지 거의 다 왔고요. 사실은 이제 원달러 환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증시엔 좀 부담이 됩니다. 아무래도 외국인들의 이탈 자금이 좀 나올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원달러는 좀 환율이 낮아야지 좋은데 환율이 다시 또 좀 증가를 하면서 시장에서는 좀 불안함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코로나가 있을 때 굉장히 좀 환율이 급격하게 좀 높아진 바 있습니다. 이때 보시면. 그래서 단적으로 봤을 때는 원달러 환율은 사실상 좀 높은 것보다는 낮은 게 낫다. 외국인들의 우리 국내 주식시장에 대한 투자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요. 그런 좀 말씀을 드리겠고, 어쨌든 시장에 많은 자금들이 있어야만 그게 어느 쪽으로 가든 투자에 이어질 수가 있는데, 양적 완화의 반대 말입니다. 테이퍼링, 자금을 좀 축소하는 거죠. 테이퍼링 계획을 발표할 것이다, 내달, 이런 또 기사가 나왔어요. 9월 달에 또 이렇게 만에 하나라도 언급에 대한 부분들, 테이퍼링에 대한 이슈가 또 시장에서 나온다면 다시 한번 또 시장에 대해서는 좀 불안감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, 이런 좀 생각이 들고, 그런 부분들이 어찌됐건 금리에 좀 많이, 금융시장에 많이 좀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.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. 아울러서 이제 또 이런 거 있죠. 인플레이션도 인플레이션인데 이제 기준금리, 이 금리에 대한 인상이 돼버리면 물론 조금 더 앞으로 향후에 경제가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뭐 인플레이션에 맞게 금리를 좀 들어 올릴 수도 있는데, 아직은 그 물가 상승에 대비한 금리 인상 하기에는 사실은 시장도 그렇고 경제적인 상황이 좋지가 않은데 이것을 계속적으로 어찌됐건 뭐 연방에서는 좀 언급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사실은 이 제롬 파월은 소위 말하는 비둘기파였죠.
우리나라에는 좀 긍정적인 언급들, 뭐 이를테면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도 좀 늦추겠다라든지, 그죠? 그런 좀 주가의 주식시장, 금융시장이 좀 안정적으로 더 가고 나서 뭔가 액션을 취하겠다라는 언급을 많이 했던 분인데, 현재는 미국 시장도 전체적으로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, 테이퍼링에 대한 부분들, 어쨌든 시장 자금을 좀 축소시키는 부분에 초점을 좀 맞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 부분들이 조금은 주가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이다. 물론 코로나에 대한 부분들이 가장 컸죠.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스푸트니크 V 백신에 대한 기사는 별게 없었어요. 오늘은 뭐 스푸트니크 V 백신 기술 이전 총책임자가 휴메딕스 공장을 방문했다, 뭐 이 정도 내용이 나왔는데요. 사실상의 뭐 아주 직접적으로 이트론과 이아이디에는 관련이 없는 내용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럼에도 계속적으로 어쨌든 나와주고 있다라는 점이 좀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다만 이 백신 예약을 저도 좀 하고 있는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대한 부분들은 좀 노쇼가 많이 나거나 하는 것 같고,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에 대한 좀 기대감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. 그 러시아 스푸트니크 V 백신의 승인이 되는 것에 따라서 주가가 좀 널뛰기를 할 수는 있지만, 그게 지속적인 좀 강한 우상향으로 이어질 수는 있을까에 대해서는 이 백신이 어느 정도 많이 접종이 되고 나면, 최소한 우리나라에서는요, 접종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스푸트니크 V 백신에 대한 승인이 나도 주가에 과연 세게 반영될 것이냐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지켜봐야 될 점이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. 근데 물론 승인도 나고 국내 긴급 승인이 난다거나 하는 부분들, 그리고 효과가 높다, 델타 변이에 진짜 다른 여타 백신보다 정말 효과가 높다라는 게 명확하게 어떤 뭐 랜싯을 통했던, 랜싯이라는 그 유명 저널을 통해서 나오든 어떤 식으로든 명백하게 좀 공식화 된다면 모를까, 그렇지 않으면 과연 세게 이 백신에 대한 부분들이 갈 수 있을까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걱정은 됩니다. 그래서 한번 이제 흐름을 좀 보면서, 그래도 잘 지지라인을 잡아주고는 있기 때문에 흐름을 보면서 판단하셔야 될 타이밍이다라는 좀 생각을 다시 말씀드리고요. 오늘 시장 분석을 잠시 하면 아까 말씀드린 그런 여러 가지 이슈들이 좀 컸던 것 같아요. 외국인의 이탈이 엄청 큽니다. 외국인이 무려 2조 6천억, 코스피에서 2조 6천억을 매도했습니다. 굉장히 많이 매도한 거예요. 2조 6천억 정도를 좀 매도를 했고요. 뭐 코스피가 그렇다 보니까 이제 62평선, 122평선까지도 깨버렸습니다. 122평선 깬 게 언젠가요, 지금 여러분들? 쭉 당겨보면 120평선을 깬 데는 굉장히 좀 오래전이에요. 제가 보기에는.
이때도 120평 지지를 좀 해줬었는데 지금 깨고, 그죠? 120평선 깨고 복구를 못하고 마감됐습니다. 연속으로 지금 하락하고 나서요. 그만큼 코스피 시장이 나이스하진 않다. 7일 연속 하락이죠. 7일 연속 하락. 굉장히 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. 그런 상황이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은 좀 담고 있습니다. 개인은 뭐 금요일이라서 그런 것도 있겠습니다만은 외국인들 기관의 매도세가 이어짐에도 불구하고 다음 주 시장이 좀 반등을 기대하면서 개인이 좀 들어와줬고요. 기관은 1600억 매도했습니다. 외국인의 매도가 굉장히 좀 컸다라는 점 주목할 만한 점일 것 같습니다. 계속적으로 이렇게 코스피에서 외국인이 팔아 제낀다면 특히 대형 우량주 위주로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반등할 때가 좀 되지 않았나 싶은데 다음 주 시장 그 부분을 좀 주목하셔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개별 종목보다도 시장이 좀 반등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코스닥도 많이 밀렸어요. 1.26%. 오늘 장중에 거의 뭐 1020포인트까지 밀렸다가 다행히도 이렇게 60평선 지지하는 흐름으로 아래꼬리 길게 달고 마감했습니다. 개인들의 매수가 상당히 좀 들어왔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외국인도 오늘 좀 장막판에 좀 들어와주면서 어쨌든 980억 정도 순매수를 했다. 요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요. 종목 보면요. 코스피가 오늘 안 좋았기 때문에 뭐 이아이디라는 종목이 강하게 가기가 쉽진 않죠. 어쨌든 코스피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 아니겠습니까? 그죠? 164종 빼고 다 하락했어요. 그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, 네, 보시면 이아이디라는 종목이 뭐 오늘 흐름은 뭐 그래도 지수가 빠진 것에 비해서는 나름 선방했다는 좀 생각은 듭니다. 뭐 제 개인적인 소견이지만요. 코스피에서 워낙 뭐 안 좋았었는데 그래도 이 정도 수준이면 뭐 잘 방어를 해줬다라고 보고 있고요. 좀 아쉬운 이 음봉 양봉으로 좀 치워주길 기대하면서, 오늘 장중에는 502원까지 3.65%까지 빠졌던 이 이아이디 주가는 종가는 1.34% 하락으로 어쨌든 마감을 했습니다. 음봉이긴 합니다만 거래량이 거의 없고, 다시 한 번 더 이 12평선을 돌파 시도를 한다라는 점, 이 점에서는 저는 뭐 좋다라고는 보고 있고요. 다음 주에는 그렇습니다. 코스피가 외국인의 수급이든 기관의 수급이든 하면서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주가에 영향을 좀 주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이제 긍정적인 쪽으로요. 7일 연속 코스피가 빠졌기 때문에 지수의 반등과 함께 이 말씀드리고자 하는 종목들에도 호재가 좀 붙어주면서 상승을 한다면 상당 부분 좀 주가의 추세를 좀 틀어낼 수 있는 반등도 나오지 않을까, 이렇게 좀 기대를 해보고요. 벌써 꽤 오래 조정받고 있어요. 다만 이 500원이라는 선을 좀 지켜주고 있고, 어쨌든 500원을 지켜주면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뭐 개인적으로는 뭐 넓은 의미의 쌍바닥을 좀 찍고 반등해주지 않을까. 그리고 22평선이 다음 주에 조금 더 낮아지면 돌파를 해놓고 안착하는 느낌으로 한번 갈 수 있지 않나, 뭐 이런 좀 기대감도 해봅니다. 순매수를 본다면 오늘도 외국인이 좀 샀어요. 아시겠지만 코스피에 외국인은 2조 넘게 팔았죠. 그럼에도 오늘 외국인이 1억 정도 순매수를 했습니다. 금액으로 보면 적게 보이니까 수량으로 본다면 뭐 이 정도 수준의 한 3일째 순매수입니다. 뭐 이 정도면 나름 양호하다고 좀 보고 있고요. 아울러서 기관도 동시에 외국인과 함께 순매수를 좀 해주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다른 것에 있어서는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. 시간의 단일가에서 조금 상승했고요. 그리고 신용 현황을 보면 이아이디라는 종목의 이 신용 현황을 봤을 때는 요거로 보는 게 낫겠네요. 잔고가 뭐 조금씩 늘고는 있어요. 근데 1.3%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신용잔고 높지 않습니다. 높지 않고 대차를 보더라도 이 뭐 EID에서 크게 뭐 대차가 들어와서 향후에 공매도가 될 수 있는 선행지표가 될 만한 그런 뭐 이슈가 있었냐라고 하면 그것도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. 현재 이제 그런 상황으로 EID는 조정을 계속 이어가고 있고, 이 조정 국면에서 잘 좀 버텨주면서 바닥을 좀 다지는 느낌이 하락 추세에서 이 500원 정도에서 라인을 좀 잡아주면서 어찌됐건 500원이라는 금액, 뭐 1000원이라는 금액이 사실 round figure 금액으로서 어떤 호가라든지 그런 거에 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뭐 좀 긍정적인 반등도 이 500원 선에서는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사실은 이 종목이 한번 시세가 좀 붙으면 금방 강하게 좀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한번 붙어주면 강하게 가잖아요. 지금은 좀 이렇게 눌렸습니다만 조정 이후에 한번 반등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이트론 말씀드릴게요. 이트론 보면 이트론도 현재 요 라인 제가 말씀드린 670원 정도를 좀 반드시 사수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. 오늘 뭐 장중에는 600 저가가 이제 655원까지 빠졌어요. 그죠? 다시 한번 볼까요? 장중 저가가 네 655원이라고 보여집니다. 이 정도인데 655원 어쨌든 볼린저 밴드 하단 찍고 나서 결과적으로는 670원 지켜줬습니다. 676원 마감했거든요. 그렇게 본다면 이트론이라는 종목도 바닥 찍고 반등했다가 다시 쌍바닥을 만드는 흐름에 어떤 차트의 흐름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, 이런 식으로요.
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, 하방으로 지금 계속 눌렸기 때문에 22평선 돌파가 1차적으로 빨리 선행이 되어야만 추후 이 일봉상에 다시 상승 추세로의 돌려세움이 나와주지 않겠느냐 생각이 좀 됩니다. 앞서 말씀드린 이아이디와 이트론과 비교하면 이트론은 역시 이트론도 외국인의 순매수가 지속적으로 좀 들어와주고는 있습니다. 물론 이 8월 10일에 금액으로 봤을 때의 약 18억 정도의 순매도가 나오면서 이때가 반짝 그 슈팅 나오고 밀렸을 때 같습니다. 그죠? 그 나서는 조정을 이어가고 있지만 그래도 그 이후에 수급을 본다면 외국인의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긴 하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이번 주 시장은 좀 힘들었기 때문에 뭐 다음 주 시장을 좀 지켜보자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. 단일가도 0.44%, 뭐 크게는 아니지만 어쨌든 양 종목 두 종목 모두 상승을 했습니다. 얘도 한번 신용 현황 보면 잔고율이 높지 않아요. 거의 신용으로 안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죠? 대차도 보면 대차 잔고가 거의 없죠. 신용이나 이런 이슈는 전혀 없고요. 뭐 사실은 뭐 그렇습니다. 뭐 쏟아져 나올 물량들, 그리고 워낙 그 종목 수, 그 주식 수가 많고 그런 부분들이 좀 문제가 됩니다만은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들이 아직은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. 이트론도 3,400억 정도, 시가총액이 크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아이디 종목도 시가총액 4천억 정도, 뭐 시가총액이 높지 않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한번 그 어느 정도 재료만 좀 붙어줘서 한번 제대로 한번 수급만 쏠린다면 얼마든지 한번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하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. 네, 어쨌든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아직도 코로나가 지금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 같아요. 2,000명이 넘어가서 이번 주 과연 어떻게 될지 걱정이 좀 됩니다만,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뭐 제일 중요한 것이 건강 아니겠습니까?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 건강관리 속에서 주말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뭐 어떤 그 이슈가 있는지 틈틈이 좀 살피시면서 쉬신다면 다음 주 시장 준비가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이번 주는 이트론과 이아이디 말고도 좀 많은 종목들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어쨌든 많이 좀 시청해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그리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하트로 이렇게 되는 게 있는데 그 하트가 후원입니다. 후원으로 조금 더 도와주시고 언제나 댓글, 긍정적인 좀 댓글 좀 많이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좋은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